하마스가 가자지구 북부에서 통제력을 잃고 있는 가운데 주민 오만 명이 남쪽으로 피란길에 올랐습니다. 삼 일간 휴전을 조건으로 인질 십여 명을 석방하는 협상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상우 기자입니다.
폭발음과 함께 흰 연기가 솟아오르고 하마스 대원들이 연이어 총격에 나섭니다. 다른 곳에선 지하 벙커에 숨은 하마스 대원이 박격포를 발사합니다. 가자시티 시가전이 본격적으로 개시된 가운데 이스라엘군은 지금까지 하마스의 터널 갱도 백삼십여 곳을 파괴하고 전략적 공격을 계획하던 하마스의 항공과 해군 전력에 큰 타격을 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하마스는 가자 북부 지역에서 통제력을 상실했다고도 밝혔습니다.
ראינו היום כיצד חמישים אלף עזתים עוברים מצפון רצועת עזה לדרום רצועת עזה. הם עוזבים כי הם מבינים שחמאס איבד שליטה.
이런 가운데 카타르의 중재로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삼 일간 휴전을 조건으로 미국인 여섯 명을 포함해 총 열두 명의 인질 석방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외신들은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근거 없는 소문이라며 인질 석방 없이는 휴전도 없다는 기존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זהו השלב השני של המלחמה שמטרותיה ברורות.
하지만 이스라엘군은 인도적 전투 중단은 허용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יש הפוגות הומניטריות. הפוגות כאלה הומניטריות בזמנים מוקצבים מאפשרים לאוכלוסייה גם להתארגן, גם לרדת דרומה בבטחה, ואנחנו רוצים שהאוכלוסייה תרד.
한편 이탈리아는 전력 수급 등의 문제로 심각한 의료 붕괴 현상을 겪는 가자지구 주민들을 위해 진료실은 물론 수술실까지 갖춘 해군 병원선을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SBS 안상우입니다.